네, 안녕하세요. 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 일 어, 제임스 원 라디오 스테이션의 진행자 원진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여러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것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How are you doing and are you okay right now? Are you ready for the midterm? 자, 여러분 지금 많이 어, 잘 지내고 계십니까? 중간고사 준비는 잘 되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아직도 진행 중인 고려대학교 원진호 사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정말 그, 어, 고려대학교 측은 신지혜 강사가 정말 그 뭐 제가 대단한 잘못을 했기 때문에 제가 무기정학을 먹은 것이 당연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정말 그 남성이, 남성이 여성에게 관심을 가졌을 적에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물론 그 이메일이 있고 말로 전달하는 것이 있는데 여성분들에게는 그것을 거절할 수 있는 권한, 권리가 있습니다. 정말 이번 사건은, 이번 사건은 정말 그 뭐라고 할까, 원진호라는 사람이 나이, 나이는 마흔다섯 살이나 처먹고서, 마흔다섯 살이나 처먹고서 수업 교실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정말 강사님으로 들어오신 분이, 시간 강사님으로 들어오신 분이 봤을 때, 어, 저 사람 뭐지? 미친 사람인가? 왜, 왜 저렇게 나이가 많은 사람이 학생으로 앉아 있을까 하는 question을 갖게 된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정말 그 제가 미국에서 왔다고 하지만 제가 무슨 뭐 송승헌 씨처럼 원빈 씨처럼 잘생긴 것도 아니고 제가 저한테서부터 무슨 뭐 부티가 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정말 그 제가 그 그렇게 정말 멋있는 영화 배우처럼 생겼다면은 제가 무슨 뭐 모든 여성분들이, 모든 여자 학우님들이 저에게 어, 가, 아, 오빠라고도 부르고 학우님이라고도 부르고 관심을 보이겠지만 저도 제가 평범한 appearance를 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그 고려대학교 원진호 사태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너무나 잘못된 판결이 나왔습니다. 너무나 잘, 잘못된 판결이 나왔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북구 경찰서에서 그 경찰관님께서 조사를, 조사까지 하시면서 어, 정말 마지막으로 그분이 하신, 하신 말씀이 제가 정말 너무나 저를 정말 어, 슬프게 했습니다. 저에게 어, 당신이 어, 거의 너 같은 놈이란 수준으로 말씀하셨는데요.
어, 신재 강사님 앞에 무릎 꿇고서 무릎을 꿇고서 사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아니 제가 어, 그분보다 네 살 다섯 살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서 결혼하자고 한 말이 그렇게 잘못됐습니까? 그뿐인데 그것 때문에 제가 벌금 이백만 원을 내야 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또한 무릎을 꿇고서 죽어 정말 정말 죽을 죄를 졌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정말 잘못됐습니까? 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 정말 그 여러분들이 그 케이유티비라든지 그 케이유 newspaper를 보시면은 신시성을 가진 어, 리포터분들과 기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정말 그런데 요즘에 그 현인택 교수님을 인터뷰 하시는 분도 신시성을 가진 기자분이 나아가서 하시고, 현인택 교수님은 저의 어, 담당 지도 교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그 여, 저번에 이제 웰빙이라는 그 고시원에서 나왔던 정말 결정적인 이유는 결정적인 이유는 그 제가 정말 그 저의 여자친구를 어 제가 만날 장소가 없어서 그 저의 작은 그 어, 웰빙 고시원으로 모시고 왔었고, 그리고 어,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런데 근데 정말 그 집주인께서 당장 나가라고 해서 그렇게 나가게 된 것인데, 그 뭐라고 할까, 그 제가 봤을 때는 pressure, 안 보이는 pressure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신시성을 가진 분들이 몽땅 다 모두 다 롯데 집안은 아니겠지만 모두 다 롯데 집안은 아니겠지만 마치 그 뭐 전주 이씨라면은 전주 이씨라면은 이성계하고 관련이 조금은 있는, 그 이방원하고 관련은 조금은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 계십니다. 정말 그 원진호가 이렇게 어, 원룸에서 하숙집에서 살고 있고, 하숙집에다가 사무실이라는 간판을 걸어놓고서 오피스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정말 여러분 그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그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앞으로 제가 그 앞으로 제 미래에 제가 정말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고려대학교 졸업장이 얼마나 파워풀하냐면은 어, 많은 커넥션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고, 고려대학교 졸업장이 있으면은 사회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저의 지금 엘에이 전화 영어 컴퍼니는 대단한 그런 그 파워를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어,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지금 그 나라에서 welfare를 받으면서 그런 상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제가 프리랜서처럼 평택을 다녀오면서 평택에 있는 미군들에게 한국말을 가르치는 advertisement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그 정말 그 대통령이라는 큰 꿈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저의 자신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정말 통일을 간절히 원하는 사람 중 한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그 미국은 미국은 통일을 반대합니다. 미국은 통일을 반대하고요. 왜냐면은 그 군사적으로 봤을 적에 통일이 되지 않아야 정말 일본과 미국이 그 전 세계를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은 절대로 통일을 반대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 그 통일이 되면은 정말 그 resources, 많은 자원을 이북에서부터 우리 한반도에 계신 모든 분들이 가질 수가 있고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저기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통일이 돼야지 이북 땅에서 굶어 죽고 있는 어린 아이들과 사람들이 자유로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통일이 되어야만 우리가 정말 어, 나라가 더 강한 나라가 어, 부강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주위에는 그 신 누구누구처럼 씨아이에이 에이전트가 고려대학교 안에 강사로 영어 강사, 아니, 영어 강사가 아니라 영어를 쓰는 강사라든지 이렇게 강사분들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 저에게도 많은 커넥션이 있기 때문에 워싱턴 디씨에 있는 저희 친구들이 저에게 피드백을 주기도 하고 피드를 줍니다. 그리고 정말 그 저희 크레센타 밸리 하이스쿨의 십일만 명의 미국인들은 몽땅 다 제, 제 친구들은 아니지만 제가 그 열심히 이렇게 그, 어, 단체 이메일, 이메일과 벌크 이메일을 보냈기 때문에 어, 미국의 라크리센터에서 저를 모르는 사람은 간첩입니다. 마치 지금 안암동에서 정말 고려대학교 안에서 삼분의 일 되는 여러분들이 저를 아시는 것처럼 어, 저의 방송을 보신 적이 있는 것처럼 저를 모르신 사람들은 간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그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요. 정말 그 제가 미국에 있는 고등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었고 여러 가지 work experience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렸고 제가 정말 정말 실력이 없는데 고려대학교에 들어온 사람이 아니라 실력도 있고 영어도 잘하고 그리고 활달하고 정말 그 토끼띠기 때문에 상냥하기까지 한 그런 사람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정진택 총장님에게 이메일을 보내주십시오. 원진호 사태가 지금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원진호가 고려대학교로 돌아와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자, 여러분, 그 오늘 이 시간에는 신지혜 강사에게 제가 그 발송하였던 그 이메일 내용 중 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내용 중 한 부분은 그 제가 미팔군 부대 안에서 근처에 있는 그 미군 어, 장교와 그 dinner time Bible study를 하고서 제가 곤색으로 된 핀을 갖다가 마지막으로 그 집을 떠나면서 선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바로 다음날 신지혜 강사님께서는 수업 시간에 어, 그 전날에는 검은색 옷을 삼, 사 일 동안 연속해서 입고 나오시다가 곤색 핀에 맞추어서 그 옷을 곤색으로 입고 나오셨습니다. 자, 여러분, 어, 저는 물론 그게 물론 coincidence, 우연일 수도 있지만 제가 그 미국인 그 어, 장교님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은 저는 결혼 배우자를 찾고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기도 시간에 발표를 했었고, 그렇게 그 제가 곤색 핀을 선물하였더니 바로 다음날 신지혜 강사님이 곤색 옷을 입고 나오신 거죠. 어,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저는 그렇게 그 pornography라든지 그 래리 플린트 아니면 성인 영화 비즈니스가 정말 큰 범죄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그런 그 방송물들이 어, 정말 해롭다기보다는 성인들은 그런 것을 시청함으로써 정말 오히려 더 자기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고 정말 자기 어, 다른 업무와 일들에 집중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그 제가 그 watching하는 비디오 중에서 한 장면에 나오는 분은 어, Korean actress 분은 어, 부츠를 신으셨는데 제가 그것을 갖다가 그 신지혜 강사님이 신는 부츠와 같, 어, 비슷한 것 같네요라는 좀 엉뚱한 얘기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신지혜 강사님이 대단히 화가 나셨던 겁니다. 자, 여러분, 하여튼간에 그 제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 여러분들에게 그 이 방송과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저의 생각과 있었던 일들을 전하겠지만요. 어, 통일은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금 고려대학교 안에도 많은 씨아이에이 에이전트들이 들어와 있고 적어도 지금 제가 파악한 바로는 어, 열여섯 명의 씨아이에이 에이전트가 고려대학교 캠퍼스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께서 정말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는 어, 신 누구누구 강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어, 그 사람들에게서 저는 저희 우리 고려대학교 입장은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이제 강, 강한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쫄지 않고 우리가 할 말은 다 해주고 어, 대한민국의 입장을 정말 정말 그분들에게 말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그 고려대학교에서 수업을 듣는 날까지 어, 여러분들에게 어, 간절히 부탁을 드리오며 이 방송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공공학번 정치외교학과 원진호가 어, 간절히 부탁드렸습니다. 네.